이렇게 누우신 다음에 폼 롤러나 뭔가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아, 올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제일 좋아요. 이제 이 여기 이제 왼쪽 골반 제일 튀어나온 뼈랑 이 무릎이랑 한번 구십 도로 만들어 볼까요? 구십 도로 만드시고 이 오른발은 바닥에 쭉 눕혀 놓을 거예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어느 정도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한 구십 도 정도 맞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오른쪽 골반은, 여기 골반은 절대로 바닥에서 띄, 띄우면 안 돼요. 이렇게 몸을 강하게 바닥에 밀착시키시고 이 얘만 위로 들려고 해보세요 한번. 자, 하나, 둘, 이렇게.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고. 엉덩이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고 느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실질적으로는 엉덩이 운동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빼주는 역할, 건강한 이제 고관절을 만드는 거죠. 후, 오케이. 한 번만 더. 그렇지. 음. 둘, 셋. 천천히. 이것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느낌이 다를 거예요. 왜냐면 힘이 다르거든.